안녕하세요, 캠핑하는 식품MD 캠식입니다. 이 신일팬히터 천이백의 장점과 그리고 신일 팬히터를 왜 써야 되는지, 그리고 저 신일 팬히터에 사용하면서 뭐 주의사항, 그리고 사용 꿀팁 같은 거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제가 생각했을 때 난방용품 중에 가장 안전한 난방용품이다. 왜냐? 먼저 이게 수평이 조금이라도 흐트러지면은 바로 꺼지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뭐 아이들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움직이거나 어른들이 모르고 실수로 이렇게 넘어뜨리거나 할 때 바로 꺼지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 일단 제일 안전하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꺼지죠. 이런 것처럼 조금만 이렇게 흔들었을 때도 꺼지기 때문에 안전하다. 다시 한번 켜볼게요. 이 신일 팬히터는 처음에 운전 버튼을 누르고 나서 한 사십 초에서 사십오 초 뒤에 여기서 틱 하는 소리가 나면서 그때 딱 불이 들어오는 게 보이면서 그때 켜져요. 그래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눌렀는데 이제 왜 안 나오냐고 막 틱 소리가 나면서 요 안에 이제 빨간 불빛이 나오면은 켜진 거예요. 그래서 보통 그 캠핑장 파쇄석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데크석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데크석은 크게 상관없는데 파쇄석 이용하시는 분들은 바닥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신일 팬히터를 그냥 바닥에 놓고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것처럼 밑에 이렇게 받침대, 받침대 같은 거를 놓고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바닥에다 놓으면은 그 수평이 안 맞는 문제도 있지만 바람으로 따뜻하게 해주는 건데 이 바람 방향이 완전 고정이 돼 있어요. 약간 밑에 방향으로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위아래로 조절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이런 받침대 없이 그냥 바닥에 놓고 사용을 한다 그러면은 바닥에 있는 먼지가 바람에 흘려가지고 다 날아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 놓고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받침대를 꼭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차일드 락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어린아이들이 만져도 버튼이 눌리지 않게끔 해주는 그런 안전한 기능이에요. 여기 보면은 삼 초간 누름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 버튼을 삼 초간 쭉 눌러주면 삐 소리가 나면서 여기 파란 불빛이 들어와요. 파란 불빛이 들어오면 차일드 락이 켜졌다는 거고, 켜졌을 때는 어, 다른 버튼 다 눌러도 아무것도 작동이 안 되는데 운전은 작동이 되네? 운전이 작동이 된다고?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꺼져버렸잖아.
운전 버튼은 눌려지나 봐. 꺼지는 거니까. 켜지는 건 켜질까?
음,
켜지는 거 한번 해보자. 아, 꺼지는 건 꺼지네. 어차피 꺼지는 건 안전한 거니까 상관없으니까 해놨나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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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두 번째, 이 신일 팬히터는 그 다른 팬히터, 아, 다른 난로 뭐 이런 파세코 난로 이런 거랑 다르게 가운데 놓고 사용하는 난방용품이 아니라 이렇게 구석에 놓고 바람으로 따뜻하게 해주는 방식이라서 파세코 난로나 이런 감성 난로들은 이너 텐트가, 아니, 거실 텐트에 딱 가운데에 놓고 있기 때문에 약간 공간에 대한 제한이 있어요. 근데 이 신일 팬히터 같은 경우에는 구석에서 바람으로 쏴주는 방식으로 되기 때문에 공간에 대한 제한이 좀 넓다. 그리고 이게 바람으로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게 금방 따뜻해진다. 파세코 난로는 이렇게 따뜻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 이렇게 구석으로 놓되 뒷 공간을 어느 정도는 이렇게 남겨줘야 돼요. 뒤에 보면 여기 환기구가 있거든요. 이 환기구가 텐트랑 너무 붙어 있으면은 좋지 않아요. 그래서 한 요 정도 공간은 확보를 좀 해주셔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팬히터는 어, 등유랑 전기랑 같이 먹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비가 좋다.
대신 이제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물론 캠핑장 가서 캠핑을 하겠지만 요즘 뭐 노지 캠핑이나 이런 거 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쓸 수가 없을 것 같고, 그런 사람들은 백 퍼센트 등유로 활용되는 뭐 난로를 사용을 해야 되고, 만약에 무조건 캠핑장에서만 난 이용을 할 거다 그럴 경우에는 이 신일팬히터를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른 뭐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보면은 이 신일 팬히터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이렇게 각각 설명해 놓은 글들이 많은데, 그 중에 단점에 대한 내용들이 이런 게 많았어요. 아까 처음에 이게 제가 얘기했던 장점 중에 하나가 그 수평이 무너지면은 이제 작동이 꺼진다. 그거를 단점으로 뽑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거는 단점이 아닌 것 같아요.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마지막 세 번째로 얘기했던 그 장점, 전기랑 등유랑 같이 먹는다. 이거를 단점으로 뽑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음.
그런 사람들은 이제 뭐 노지 캠핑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겠지만 전기가 꼭 있어야만 사용을 하는 게 어떤 사람들한테는 단점일 수 있다. 그리고 어, 감성이 없다. <laughs> 감성이 없다라고 어, 하는데, 물론 뭐 파세코 난로가 감성 이런 건 있지만 요것도 저는 나름 그냥 이것만 봤을 때는 감성이 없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이런 스티커들, <laughs> 이런 스티커들을 붙여가지고 감성 없는 스피커를, 아니 팬히터를 약간 좀 감성 느낌 나게 만들었어.
음. 근데 난 괜찮은데?
어. 이런 스티커를 좀 붙여주면 감성이 없는 신일 팬히터도 약간 감성 느낌이 나요. 스노우피크 신일 콜라보. 다른 사람들이 뽑은 단점이 어, 비싸다. 비싼 건 인정. 비싼 건 인정. 비싼 건 인정이고,
원래 캠핑장이 비싸지 뭐. 원래 삼십팔만 오천 원.
음, 이게 보니까 지금 판매 가격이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 같은 데 가면은 한 모델마다 다 다르긴 하겠지만 파세코 난로 기준으로 하면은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이게 조금 더 비싸다. 근데 뭐 비싼 만큼 나의 생명과 직결된 그런 거니까 저는 그 정도 값은 충분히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점, 건조하다. 어, 그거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확실히 건조하긴 하고 이 팬히터가 바람으로 따뜻하게 하기 때문에 건조한 건 맞고, 그래서 그 건조함을 없애기 위해서는 뭐 가습기 같은 거, 요즘 캠핑용 가습기 많이 나와서 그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이런 데 위에다 빨래줄 같은 데다가 젖은 수건 같은 거 적셔가지고 그런 걸 넣어도 이 건조함을 좀 줄여줄 수 있다. 그리고 온도 설정은 최저 오 도부터 최고 이십육 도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또 한 가지 기능이 에코세이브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에코세이브 같은 경우에는 음, 보통 캠핑할 때 많이 쓰진 않는데 설정 온도로 설정을 해놓으면은 그 온도 이제가 되면은 자동으로 꺼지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그 온도보다 더 내려간다 그럼 다시 켜지고, 내려가면 켜지고, 그 온도가 되면 꺼지고, 그래서 계속 꺼-, 켜졌다 꺼졌다 이거를 반복하면서, 그래서 설정 온도보다 설정 온도에 맞춰지면 자동으로 꺼지고 그리고 자동으로 켜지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게 에코세이브 기능이다. 기름통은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보면은 여기 눌리면서 기름이 들어가는 거예요. 흰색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면 기름통 뚜껑이 열리고, 여기 보면은 이 연료 게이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총 용량은 구 리터, 구 리터인데 여기 보면 칠이라고 써있죠? 칠, 구. 칠 리터부터 이 안에 들어있는 기름 용량이 얼만큼 들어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이건 철통, 철기름통.
철기름통이 있으면 좋아요. 막 그 플라스틱, 플라스틱 기름통으로 된 거 쓰는 사람들도 많은데, 플라스틱 기름통은 외부 온도로부터 이 기름을 보호를 해주는 기간이 아무래도 철보다는 좀 짧아요. 그래서 플라스틱보다는 그 철 기름통을 추천드립니다. 그 등유는 보관하는 방법이 그 직사광선이 제일 위험하고, 그리고 온도, 그 두 가지를 명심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거 여는 방법. 이 철통이 좋은 게 뭐냐면은 기름이 절대 새지 않게끔 시스템이 돼 있어. 뚜껑이 이렇게 딱 열리고, 그리고 기름 부을 때는 요거 요거 여기 보면 고무캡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절대 새지 않아. 고무캡으로 뚜껑을 닫고 철 사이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는 거야. 이렇게 눌러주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물어보는 게 그걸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 등유 보관 기간. 등유 보관 기간인데 보통은 한 시즌? 한 시즌에 그냥 한 번씩 쓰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실제로 보관을 해봤는데 이 철통에다 보관을 하니까 그 다음 시즌까지도 등유 색깔이 거의 백색 등유가 이렇게 색깔이 확 나오더라고. 등유가 이제 오래되고 탁하면은 좀 신냄새가 나거나 아니면 원래는 완전 그냥 투명 색깔이거든. 근데 좀 오래되고 탁해지면은 색깔이 막 약간 노란기가 나. 그래서 그런 것들은 버려야 돼. 그런 것들 쓰면은 우리 저 신일 팬히터가 망가질 수 있어. 이런 노란색 캡이 들어가 있어요. 이 노란색 캡이 뭐냐? 혹시나 이제 기름 사용, 아니 히터 사용을 안 하고 그냥 이동할 때 이동, 이동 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동 링. 이거를 여기에 딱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 등유통을 넣으면은 요 눌려지는 버튼이 저 노란 캡으로 인해서 안 눌려져. 그러니까 기름이 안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동할 때는 이렇게 해서 이동해주면은 기름이 셀 일이 없다. 기름이 셀 일이 없다. 그리고 다음은 그 히터 사용하면서 주의해야 될 사항 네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가장 중요한 건 환기. 그리고 팬히터 사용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환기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뜨거운 공기가 위로 가기 때문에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바람으로 내려주는 이런 타프팬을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Ventilation. Ventilation도 한 저 정도는 열어줘야 돼요. 어차피 위, 바로 위가 하늘이 아니라 위에 텐트 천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춥진 않아요. 그리고 한 손바닥 크기만큼 요 정도 열어주고, 이쪽도 한 손바닥 크기만큼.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여기는 닫아 놓을 거예요. 둘째는 일산화탄소 경보기 사용. 신일 팬히터를 사용하면서 꼭 필요한 필수품 세 가지. 세 가지가 다 그 일산화탄소 경보기인데요. 저는 왜 세 가지를 다 샀냐? 이게 제조사도 다 다르고 어떤 건 중국산이고 어떤 건 국내산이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한 가지만 써도 되긴 하겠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을 써야 혹시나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 각 제품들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한 최소 두 개, 그리고 최대 한 세 개까지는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가격대는 중국산은 싼 거는 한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한 평균 만 오천 원 정도 파는 것 같고, 국내산은 한 삼만 원에서 비싼 건 오만 원까지도 봤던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 해가지고 한 십만 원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보통 이렇게 텐트 위에 하나, 요런데 거실 텐트에 하나 넣어주고, 그리고 텐트 안에 잘 때 머리맡에 하나, 이렇게 총 세 개 놔주시면 됩니다. 셋째는 텐트 그리고 이불 같은 거에 좀 간격을 둬야 된다. 그리고 부탄가스나 좀 위험한 물질, 인화성 물질 같은 거를 히터 주변에 두면 안 된다. 그리고 넷째, 급유할 때는 히터를 꺼주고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열이 좀 식었을 때 급유를 해줘야 된다. 킨 상태에서 급유를 하거나 그리고 열이 다 식지 않은 상태에서 급유를 하는 것이 좋지 않다. 지금까지 신일 팬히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 동계 캠핑 하시는 분들 그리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특히 겨울에는 이런 난방용품도 사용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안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팬히터 사용법, 주의사항 이런 거 잘 숙지하시고 안전한 동계 캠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캠식이었습니다.